이번 시간에 알아볼 내용은 거대한 디지털 기술의 변화 속에서 우리 기업은, 개인은 이 기술을 어떻게 해석하고 대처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I 트렌드 이공이오의 저자 김지연입니다. 우리가 기술을 들여다볼 때 주의해서 봐야 되는 건 두 가지 관점입니다. 첫 번째는 이 기술이 얼만큼 성숙했느냐, 즉 보편화될 수 있는 기술이냐, 특정 영역에서만 제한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기술이냐. 두 번째는 그 기술을 단위로 볼 게 아니라 이 기술들을 어떻게 서로 연결해서 점들의 기술을 선으로 연결해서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봐야 된다는 거죠. 생성형 AI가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에 이르기까지 계속 주목받고 성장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 생성형 AI 기술에 거품이 끼어 있는 것은 아닐까? 이 기술은 어디에 응용되고 활용될 수 있는가? 라는 관점에서 첫 번째 봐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 기술이 다른 기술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관점도 봐야 된다는 거죠. 챗지피티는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부터 출시가 됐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대충 이 년 된 기술이거든요. 아직은 솔직히 설익은 기술입니다. 컴퓨팅 인프라에 대한 투자는 어마어마하고 AI 생태계가 만들어질 수 있는, 즉 제삼의 플랫폼이 될 수 있는 기회는 커지는 건 자명한 일이나 그러기에는 아직은 설익은 기술이라는 거죠. 다른 말로 말하면 약간의 버블이 끼어 있다는 겁니다. 나쁜 게 아닙니다. 버블이 끼어 있다는 얘기는 버블이 사라졌을 때 진가를 발휘한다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 엘엘엠 기술은 앞으로 더욱더 고도화되고 다양한 영역에 쓰일 것이고, 더 나아가서 language model에서 벗어나서 multimodal 모델 엘엠엠, 그리고 액션 모델 엘에이엠으로 더욱더 기술이 확장될 겁니다. 단 그 과정에 거품이 끼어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 들어서면서부터 관심사가 좀 떨어질 우려는 있죠. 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기술이 다른 기술과 만났을 때 시너지가 확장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를 들면 메타버스, 블록체인, 그리고 웹쓰리와 같은 다른 기술 키워드와 만났을 때 더욱더 이 AI가 빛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어떤 기술을 해석하고 이해할 때는 그 기술의 타이밍과 그 기술이 다른 기술과 연결되었을 때의 시너지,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천이십 년도는 메타버스의 한 해였거든요. 이천이십일 년도는 엔에프티의 한 해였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웹쓰리라고 불리는 키워드가 큰 화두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챗지피티, 생성형 AI가 갑자기 크게 부상하면서 메타버스와 블록체인, 엔에프티, 그리고 웹쓰리는 우리의 뇌리에서 사라졌죠. 사라졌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닙니다. 기술은 점에서 선으로 연결되었을 때 시너지가 폭발하거든요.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죠. 웹쓰리는 인터넷 가치 철학과 관련된 용어로 엄밀히 말하면 기술 용어는 아닙니다. 예전에 웹 이 점 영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주목을 받았던 한 해가 있거든요. 대충 한 이천십 년대입니다. 기존의 웹은 공개와 개방 기반으로 성장을 했죠. 근데 웹 이 점 영은 그렇게 공개와 개방된 기술들이 상호 연결돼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웹쓰리는 그렇게 공개 개방으로 성장된 웹을 한 이십 년간 지켜봤더니 플랫폼 기업들, 소위 말하는 빅테크 기업들이 독점하면서 독점의 폐단이 발생하더라. 실제 유튜브 같은 경우엔 유튜브는 성장 과정에 누구나 영상을 올려서 많은 사람들이 영상을 올려 수많은 사람에게 컨텐츠를 공개하고 개방할 수는 있지만 그 과정에 실제 이익을 얻는 건 구글 유튜브와 일부의 인플루언서에 불과하거든요. 대다수의 주목도를 못 받는 유튜버들은 돈을 못 벌어요. 문제가 있다. 플랫폼을 독점하고 그 플랫폼의 지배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많은 플랫폼에 참여한 이해관계자들에게 보상을 나눠줄, 즉 분배를 잘할 필요가 있다. 더 나아가서는 플랫폼 기업이 독자적으로 플랫폼의 주도권을 가지고 임의로 수수료를 더 높이거나 본인들의 입맛에 맞게끔 규정을 바꾸거나 이런 것들도 문제가 있다. 그래서 웹쓰리의 가치 철학은 공개와 개방된 인터넷으로 인해서 인터넷 생태계가 커진 거는 참 고마운 일이나 이십 년이 지나고 보니 플랫폼 독점 기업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폐단이 너무 크다. 그래서 공정해야 한다. 쉽게 말하면 이에스지 경영이죠. 아이티에도 social value, 사회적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경영이 필요하다. 독주를 할 수 있는 플랫폼 기업에 경종을 울려줘야 된다. 더 나아가서는 벌은 돈을 모든 이해관계자에게 공정하게 분배를 해야 된다. 그게 웹쓰리의 가치 철학입니다. 근데 그런 웹쓰리의 가치 철학이 실제 상징적으로 말로만 그치지 않고 실행을 하려고 하면 그걸 실행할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하거든요. 이미 이십 년이 넘은 웹, 십 년이 훌쩍 넘은 모바일에서는 이런 웹쓰리의 가치 철학을 실행하기에는 이미 웹과 모바일을 지배하고 있는 레거시 기업들의 독점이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 새로운 플랫폼이 필요한 거죠. 그 새로운 플랫폼이 메타버스 플랫폼이고 AI 플랫폼이 될 수 있죠. 새로운 제삼 세계인 현실계와 가상계를 믹싱한 메타버스 세상 속에서는 웹쓰리의 가치 철학을 기반으로 보다 공정하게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들고 메타버스에서 참여한 수많은 크리에이터들, 이해관계자들이 서로 보상을 분배할 수 있는 시스템, 웹쓰리라고 하는 가치 철학을 새 부대, 메타버스라고 하는 세 번째 플랫폼에서 실행하자는 거죠. 그리고 그런 세 번째 플랫폼의 사용성이 쉬우려고 하면 마치 컴퓨터에서는 뭘로 이용하죠? 키보드와 마우스를 이용하잖아요. 모바일에서는 뭘 이용하죠? 손가락을 이용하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메타버스 플랫폼에서는 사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AI 에이전트, 즉 Gen AI, 생성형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생산도 쉽게 해주고 소비도 쉽게 해줄 필요가 있다. 그런 측면에서 에이아이는 이런 메타버스 플랫폼에 어울린다는 거죠. 맨 마지막, 그렇게 수많은 크리에이터와 이해관계자들이 메타버스에서 컨텐츠를 생산하고 그걸 서로 간에 소통하고 그 과정에는 당연히 보상을 받아야 되겠죠. 그 보상을 받을 땐 공정한 분배로서 보상을 받아야 되고 공정한 분배를 받기 위해선 새로운 화폐가 필요하죠. 그게 바로 블록체인으로 만들어진 엔에프티와 코인과 같은 화폐가 되겠죠. 그래서 이 네 가지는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에이아이가 따로 국밥으로 노는 게 아니라 각각의 기술들이 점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서로 연결되었을 때 시너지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의 미래에는 이 기술들이 어떻게 상호 연결됨으로 인해서 새로운 가치와 플랫폼을 만들 수 있을지 그 점에 착안을 해서 기술을 이해하고 전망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메타버스라고 불리는 새로운 신세계는 새로운 디바이스를 필요로 하거든요. 여러분 모바일은 어디서 쓰죠? 스마트폰에서 쓰죠. 여러분 웹은 주로 어디서 쓰죠? 컴퓨터에서 주로 쓰죠. 메타버스는 어디서 써야 될까요? 새로운 디바이스에서 써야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에는 새로운 엠알 device의 출현, 물론 엠알 device가 이천이십 년대 이전부터 꾸준하게 다양한 디바이스가 출현해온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대 이전부터 존재하던 메타버스 디바이스가 사용성, 편의성, 그리고 또 이 하드웨어 스펙, 또 가성비, 그리고 이 디바이스를 딱 끼고 사용하게 되면 땀도 많이 나고 머리도 어지럽고 이런 사용자 경험이 좋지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사용성에 있어서 제한이 많았었는데 이런 메타버스 디바이스에 앞서 설명드렸던 생성형 AI가 연결되면 아이언맨의 자비스와 같은 새로운 사용 편의성이 극대화되는 것이죠. 메타버스 안경을 끼고 새로운 삼 세계에서 AI 에이전트를 호출을 해서 그 에이전트한테 말로 이야기하면 어디든 나를 텔레포트 시킬 수 있고, 내가 필요로 하는 문서를 내 화면에 띄워줄 수 있고, 간단한 말 한마디로 새로운 문서를 생성할 수도 있고 편집도 할 수 있고 수정도 할 수 있고, 컴퓨터에서 마우스가 있고 스마트폰에서 손가락이 있었다면 메타버스에서는 AI 에이전트가 중요한 사용성을 보장해주는 서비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AI 기술은 메타버스하고 맞닿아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기존에 사용하던 디바이스에도 AI가 스며들겠죠. 사실 이미 로봇 청소기, 뭐 세탁기, 에어컨에는 일 세대 AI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구매하는 로봇 청소기는 AI가 탑재가 돼 있어서 지도를 그려주면서 더 청소를 잘해주거든요. 세탁기, 에어컨에도 AI가 탑재돼 있어서 빨래 코스를 자동으로 선택하고 주변에 있는 온도나 사람들의 움직임을 측정해서 그거에 맞게끔 에어컨의 작동 방식이 자동화됩니다. 그건 일 세대 AI고요. 이 세대 AI는 주변 상황을 더 입체적으로 인식하는 거죠. 이를 예를 들면 로봇 청소기에 이 세대 AI가 탑재가 되면 기존에 하지 못했던 작업을 할 수 있죠. 로봇 청소기는 사용 목적이 청소거든요. 근데 로봇 청소기에는 카메라가 달려있죠. 그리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집안 곳곳을 움직이면서 문이 열려져 있는지 닫혀 있는지 확인도 할 수 있고, 가스가 불이 지금 끓고 있는지 안 끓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죠. 심지어는 대문이 열리고 모르는 사람이 등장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확인하고 만약 그 문제를 카카오톡으로 사용자에게, 주인에게 알려주려고 하면 당연히 그 기능이 탑재가 되어야 돼요. 근데 로봇 청소기에 그런 방범 기능을 탑재하기 위해선 개발을 다시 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생성형 AI가 탑재가 돼 있으면 그 AI가 자동으로 주변 상황을 인지를 해서 인지한 것 기반으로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형태의 서비스를 바로 그 즉시 코딩을 해서 개발이 되어서 카톡으로 메시지를 던져줄 수 있거든요. 정리하면 생성형 AI라고 불리는 기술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것처럼 웹브라우저를 열고 스마트폰 앱을 열고서 간단한 정보 탐색을 하고 회의록을 요약하고 문서를 정리하고 이런 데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던 하드웨어도 스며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수많은 제조업체들이 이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을 어떻게 더 혁신할 수 있고 새로운 사용자 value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본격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죠. 그게 기업의 AI 전략입니다. 앞으로 AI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영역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기 시작할 텐데, 기업은 그 AI를 활용해서 어떤 기술 혁신을 꾀해야 될지에 대한, 한마디로 말하면 기업의 digital transformation 전략이 AI 기반으로 한 단계 도약해야 됩니다. 그걸 가리키는 전문 용어를 에이아이엑스라고 합니다. AI 기술 기반으로 기업이 새로운 형태의 사업 혁신을 꾀한다, transformation을 한다라고 해서 에이아이엑스라고 부르죠. 기존의 digital transformation은 클라우드나 빅데이터나 사물 인터넷이나 블록체인이나 메타버스와 이런 기술들을 이용을 해서 회사 내의 프로세스를 혁신하거나 혹은 우리의 프로덕트를 개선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왔거든요. 앞으로의 에이아이엑스는 생성형 AI 기술, 엘엘엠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을 전환하고 또 다른 형태의 새로운 사업 혁신을 꾀하는 걸 가리켜서 에이아이엑스라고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에이아이의 저변이 더욱더 확대됨과 동시에 기업은 그 에이아이를 어떻게 우리 사업에 활용을 해서 우리의 비즈니스 모델을 더욱더 고도화하고 다변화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숙제를 앞으로 본격화해야 되겠죠. 더 나아가서 개인은 이 AI 기술을 우리의 업무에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고민도 본격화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회사에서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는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해서 일을 합니다. 첫 번째는 바깥에 있는 자료를 수집하고 데이터를 모으는 작업을 일반적으로 하죠. 두 번째는 그렇게 수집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 회사의 사업 전략에 맞는 인사이트나 팩트를 도출하는 일을 두 번째로 합니다. 세 번째로는 그렇게 정리된 팩트를 기반으로 예측을 하는 거죠. 앞으로 미래 시장은 이렇게 바뀌겠고 우리 기업은 어떤 대응 전략이 필요하겠구나라고 하는 인사이트를 도출하죠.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경영진이 그걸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세 가지 축으로 회사의 업무가 돌아가는데, 대개 데이터를 찾고 정리하는 작업은 직장 경력 삼 년 차의 대리급 정도에서 하죠. 두 번째, 그 데이터 속에 숨겨져 있는 팩트를 파악하는 일은 대충 과장급 정도, 기업에서 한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업력과 경험을 갖춘 그런 중간 관리자들이 주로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팩트를 기반으로 우리 회사의 중요한 시사점을 도출하고 회사의 전략 보고서를 정리하는 작업은 주로 부장님이나 혹은 임원급들이 하죠. 맨 마지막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건 회사의 경영진, 씨이오가 주로 합니다. 이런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이 각각의 과정 중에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불리는 이 기술을 어떻게 도입하고 어디까지 활용할 것인지가 중요한 AI 전략이 되는 거죠. 그리고 개인은, 기업에서 종사하는 개인은 혹은 경영진들은 이 AI 기술을 어떤 영역에서 활용할 것이냐, 예를 들어 데이터를 찾고 collect, 즉 분류하고 모으는 일에 어떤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을 해서 어디까지 쓰도록 할 것이냐, 그리고 그렇게 모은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을 하고 분석된 내용을 가지고서 팩트를 점검하고 다양한 관점에 대해서 해석하는 일들을 어떤 엘엘엠 기술과 어떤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디까지 활용할 것이냐, 이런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그렇게 모은 팩트 속에서 우리 회사의 전략적인 시사점을 도출하고 전략적인 방안을 제언하고 미래를 전망하는 거에 어떤 기술을 이용할 것이냐, 생성형 AI 중에서 어떤 서비스를 활용해서 이 문제를 극복할 것이냐, 각각의 영역에 다 생성형 에이아이를 도입할 수 있다는 거죠. 단, 하지 말아야 될 게 있죠. 의사결정은 반드시 사람이 해야 됩니다. 의사결정까지 에이아이에게 맡기면 안 되죠. 그런 측면에서 개인은 우리가 하고 있는 다양한 비즈니스 function과 중요한 업무 프로세스에서 어떤 영역을 어떤 에이아이에게 부탁을 해서 어떤 방식으로 취할 것인가, 이 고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생성형 에이아이의 종류가 여러 가지거든요. 챗지피티만 있는 게 아니죠. 앤스트로픽의 클로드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도 있고 구글의 제미나이도 있습니다. 한국에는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X도 있죠. 다양한 종류의 생성형 AI 서비스가 있죠.
비단 정보를 탐색하고 다양한 형태의 지식을 탐구하는 서비스만 있는 게 아니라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그런 AI도 있죠. 미드저니부터 시작해서 달리에 이르기까지 영상을 생성해주는 것도 있다고요. 더 들어가선 기업의 특정한 목적에 맞게끔 그 목적을 대신 수행해주는 비즈니스 AI 에이전트, 비에이에이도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툴들이 있다고요. 그 다양한 툴들 중에 어떤 것을 어디까지 선택할지는 우리 사람의 몫이라고요. 벽에 액자를 달기 위해서, 벽걸이 시계를 달기 위해서, 혹은 아이들의 사진을 붙이기 위해서 어떤 툴을 사용할 것이냐, 드릴이 좋으냐, 나무못이 좋으냐, 접착제가 좋으냐, 그 도구의 선택은 사람의 몫이거든요. 그것처럼 생성형 AI 시대에 우리 개인은, 직장인은 어떤 툴을 어떤 목적으로 선택할 것이냐, 더 나아가선 그 툴에 어떤 프롬프트로 어디까지 정보를 습득할 것이냐, 언제 멈출 것이냐, 이런 중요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지식이 필요하다는 거죠. 하지만 절대 맡겨서는 안 되는 건 의사결정입니다. 의사결정은 온전히 사람의 몫이거든요. 그걸 에이아이에게 의존하는 순간 사람의 역할은 사라지고, 그리고 에이아이가 가져다 줄 수 있는 hallucination으로 백 번 잘해도 한 번 잘못하면 큰일 나거든요. 리스크가 커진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AI 시대에 우리 직장인은, 우리 개인은 이 기술을, 이 도구를 어떤 용도로 어디까지 사용할 것이냐, 어떤 도구가 가장 적합할 것이냐, 그거에 대한 지혜가 필요하죠. 그 지혜가 에이아이의 대처 전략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기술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과거의 기술, 그리고 최근 핫한 생성형 AI 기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기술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다양한 각도로 살펴보았습니다. 기술이 우리 사회와 일상, 그리고 산업을 크게 바꾸고 있는 최근의 변화상에서 우리 개인이 이 기술을 잘 이해하면, 그걸 digital literacy라고 하거든요. 잘 이해를 하게 되면 잘 대처할 수 있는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기술에 지배당하지 않고 기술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도구의 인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